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실 종목은 어제 신규 상장한 인튜에이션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 당일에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렸죠. 락업 해제되는 물량이 다 나와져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어디서 진입하시고 자, 어디가 어깨인지 제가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구간에서 성적을 잘 가지고 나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전략이 없으셨거나 정보가 없으신 분들, 자, 지금 여기에 상당히 많이 물려 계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 한 차례 좀 안내를 드린 게 있는데요. 인튜에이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조금만 밑바닥에서 버텨주신다면 조만간 굉장한 중요한 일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전고점 이상을 훌쩍 뛰어넘을 강력한 슈팅 세력들이 쏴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뭐를 근거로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느냐? 여러분들 제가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재단이 락업 해제 일정을 발표를 했죠. 자, 토큰 소각 일정도 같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세력들은 바닥 자리가 아니라 위쪽을 향해서 반드시 슈팅을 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 락업 해제를 앞두고 세력들 위쪽까지 끌고 올라가 줘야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올 수 있는 이 락업 해제 원리, 네 단계 원리 때문이죠. 락업 해제 구조를 여러분들 아신다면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왜 그렇게 움직여줄 수밖에 없는지 아실 겁니다. 항상 그래왔고요. 제가 다른 종목, 자, 퍼지 펭귄이랑 크로노스를 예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이 두 가지 종목도 무려 각각 저희가 사백 퍼센트 넘게 성적을 챙겨갔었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이 락업 해제 네 단계 원리에 맞춘 세력의 움직임을 미리 예측을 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줬기 때문입니다. 이번도 여러분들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타점을 다 잡아놨고요. 여러분들 그냥 제가 락업 해제 문서나 토큰 일-, 소각 일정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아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저와 함께 퍼치 펭귄 운영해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테지만요. 제가 지금 바로, 어, 위쪽에 연락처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인튜에이션 이렇게 보내주세요. 일 번 인튜에이션. 그래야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인튜에이션 관련해서 대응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구나 연락을 주신 분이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대응집 전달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시게 되면 락업 해제 원리와 함께 락업 해제 문서 원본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안에는 락업 해제 날짜와 함께 해제되는 물량이 나와 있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얼마나 잘 해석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천차만별로 달라지십니다. 제가 최대한으로 뽑을 수 있도록 계산 다 끝내놨고요. 자, 그래서 타점은 어디 있느냐? 여기 오 페이지 안에 넣어놨습니다. 타점 다 챙겨놨으니까요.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들은 대응집 받아보시고 여기 안에 있는 내용 한 번씩만 훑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건 인튜이션 그냥 이렇게 바닥자리에서 끝날 게 아니라 끌고 올라가 준다라는 거, 이 일정을 아셔야 여러분들 미리미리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특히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어깨 부분, 제가 계산해 놓은 어깨 부분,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노선이에요. 이 위로 넘어가게 되면 욕심의 영역에 퐁당 빠져버리시는 거기 때문에 성적 갖고 못 나가신다, 그냥 고점에 물려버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새로운 진입 구간과 함께 탈출 구간 안내해 드리죠. 이 두 가지는 앱 켜시고 예약 한번 걸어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